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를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 철야 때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참된 영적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어, 지금 약속하신 성령을 받고 이제 사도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시작되어졌습니다. 초대교회죠. 이 초대교회의 이 모습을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 그로 인해서 그 열매들이 뭐였어요? 사랑과 헌신, 그리고 기쁨과 말씀이 흥왕했고요. 그에 따른 많은 전도의 선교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어졌습니다. 초대교회를 통해서요. 그런데요, 그러한 긍정적인 모습 이면에 부정적인 모습들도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살펴볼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 이야기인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아나니아 삽비라. 어, 그 사건의 동기를 첫 번째로 보면은 이 성령이 충만한 초대교회, 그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성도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형제 사랑, 그 계명이 실제로 삶 가운데 누렸죠. 그래서 뭡니까? 자신의 재산을 자발적으로 처분해서 필요에 따라서 서로 나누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이것이 매우 귀한 일임을 이제 알았습니다. 어떻게 알았냐면은 예상에 지식적으로 알게 된 거예요. 야, 이게 되게 중요한 거구나. 속된 말로 좀 교회 안에서 믿음이 있다면은 이걸 해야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뭡니까? 특별히 앞절에 보면은 재산을 다 드림으로써 존귀하게 된 그 바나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그렇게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그 명예욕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소유를 팔게 했죠. 사실은 누구도 강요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앞이 아닌 사람 앞에서 그 일을 행했다는 것이죠. 자신을 여전히 내려놓지 못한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런 축복을 누렸었던 것은 성령으로 가득했기 때문이거든요. 성령 충만했기 때문이거든요. 반대로 말하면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성령 충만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명예와 그 재물 욕심 둘 다 버릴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일부를 남겨두고 다 바친 척. 아, 누가 그렇게 하라고 한 적 없다니까요. 근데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어떻게 해요? 사람 앞에서 위선을 행하게 되었죠. 이에 대해서 베드로가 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라고 했는데요. 이거를 직역하면은 뭐라고 했냐면요, 어찌하여 네가 사단이 가득하도록 허락하였느냐. 네가 어찌 허락하였느냐. 사단 때문이 아니라 네가 어찌 왜 그걸 허락하였느냐. 사단의 충동질을 제어하지 못한 죄죠. 그렇죠? 그것이 죄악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어땠어요? 더 무서운 일을 벌어지게 됩니다. 버려, 버리게 되어지죠. 뭡니까? 성령을 속였다고 했어요. 사람이 아닌 성령을 속인 것이라고 베드로가 분명히 말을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땅이 그대로 있을 때든지 팔, 팔, 팔았든지 다 네 것이 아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파는 것도 가지고 있는 것도 결국은 이 아나니아 삽비라에게 자유함이라는 것이 없는 거예요. 자신의 소욕과 탐욕에 붙들려서 참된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이것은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라고 이제 베드로가 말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 결과로 온 것이 뭐예요? 죽음입니다. 어, 좀 무섭죠? <laughs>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인데 어찌 바로 죽음이 왔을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즉각적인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먼저 아나니아가 죽고 그 후에 세 시간 후에 도착한 삽비라 또한 거짓말을 하고 그 앞에 죽게 되어지죠. 지금까지 이 초대교회에 벌어졌던 이적들을 보면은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일어났다고 한다면 이 장면을 봤을 때 뭡니까? 이번에 벌어진, 어쩌면 사람이 갑자기 죽는 것도 하나의 이적이잖아요. 그 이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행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사랑과 자비를 통해서도 나타나지만은 뭡니까? 공의와 심판을 통해서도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늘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 앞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제삼을 헌납하는 것은 개인의 결단에 의한 거죠. 강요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자발적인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사랑에 근거한 자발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 사랑에 근거한. 어떠한 사랑에 근거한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형제 사랑에 근거한 그 자발적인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명예와 재물들, 결국 그 두 가지를 다 지키려다가 하나님과 그리고 교회를 속이는 그런 죄악을 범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그들이 면치 못했던 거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봤어요. 이런 거 많이 얘기하거든요. 학교 가면은 신학 교수님들이 그런 얘기해요. 아나니아 삽비라는 구원 받았냐 안 받았냐 <laughs> 그 얘기를 합니다. 어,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이 주석이나 그런 주해를 보면은 신학자들은 이제 구원을 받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은, 저도 그것에 지지하는데 뭐냐면은 우리가 지난 그 전교인 세미나 때 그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들을 때 그 일 강에서 서론에 오 목사님 무슨 말씀하셨어요? 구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유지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무엇을 봤냐면은 누구든지 이런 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회개의 기회가 아나니아 삽비라에겐 없었다는 거죠. 그렇죠? 없었어요. 어떻게 했어요? 바로 네가 성령을 속이려 했다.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인 것이다. 성령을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의 일을 훼방한 것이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날마다 누구 앞에 서야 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 서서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뭡니까? 참된 공동체의 모습을 우리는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죽을까봐 두려워했을까요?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커진 것이죠. 이 초대교회 공동체는요, 어찌 보면 가장 은혜스럽고 성령이 충만한, 그래서 이게 성령 행전이라고 하잖아요. 성령이 얼마나 살아서 운동력 있게 역사하시는지, 그렇죠? 뭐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막 기도하는데 막 땅이 진동하고요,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잖아요. 그런데요, 그러한 성령이 충만한 공동체의 모습도 있지만은 위선적인 거짓 신앙 또한 존재하는 결국은 불완전한 공동체였다는 거죠. 초대교회마저도요. 뭐 초대교회를 회복하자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초대교회마저도 사실은 불완전한 공동체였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가 이렇게 초대교회의 부끄러운 모습까지도 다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구를 위함이겠어요? 바로 이후에 살아갈 우리 성도들을 위함이겠죠. 성도들이 이 사실을 보면서 뭡니까? 오직 하나님 앞에서 모든 헌신과 모든 예배와 모든 것들을 다 인도받기 원하는 중심을 가지고 이것을, 이것을 하나님께서 쓰게 하셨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을 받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을 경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무엇이라는 거예요? 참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지만은 죄에 대해서는 결코 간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우리의 육신은 끊임없이 그 죄를 더 사랑하고 그 세상의 것을 쫓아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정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정말 나를 보고 세상을 보면은요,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정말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통 은혜 받았다고 하면은요, 뭔가 내게 뭔가 마음에 부딪히는 말씀이, 내게 위로되는 말씀이, 내게 뭔가 확신을 주는 말씀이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그것 때문에도 은혜를 받지만은 저는 은혜를 받으면은 어떻게 될까를 생각했을 때 바로 민감해져요. 뭐에 민감해진 거예요? 영적으로 민감해집니다. 죄에 대해서 민감해져요. 끊임없이 내 동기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뜻에 방향 맞추고 그것에 민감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민감성이 있으면 무엇이 생기는 거예요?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아나니아가 자신의 그 헌신을 사람들 앞에 헌납하는 것을 속이는 것을 베드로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베드로가 점쟁이도 아니고 <laughs> 베드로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자세히 살펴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베드로가 쉽게 말하면 성령에 충만했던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했던 거예요. 그러니 영적인 민감성이 아주 극에 달했겠죠. 그러다 보니 그것을 받았을 때 보통의 사람 같으면 모르잖아요. 근데 이 베드로는 불편했던 거예요. 성령이 주관하고 계실 때 그 불편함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걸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요, 베드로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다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현장에서 이 축복을 누리기 원합니다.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영적으로 민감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도들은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이러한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깨닫는다고 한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사람 보지 않고요. 서로 기도해주며 중보 기도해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신앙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정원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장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신앙 공동체를 회복하는 우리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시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